마침 며칠 전 종실 근친인 청안군 이재성 공이 일본 주재 전권 공사로 있다가 국내에 변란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귀국하였습니다. 그분께서는 충직한 분으로 주변에 공망이 높으신 분이죠. 그분을 만나 자초지종을 말씀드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창의할 뜻을 전했습니다. 그분께서도 흔쾌히 동의해 주셨습니다.
지금부터 각국 공사에게 연락하여 원조를 청하고 팔도에 격서를 보내 역정의 죄를 물은 다음에 거사할 것이다.
창의 이래 우린 전국 방방 곳곳에 방을 붙이고 진실을 모르고 있는 백성들에게 진실을 알게 하고 이에 의로서 분연히 일어나는 이들을 찾아 거국적인 의병을 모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창의는 이 단계로 단행되는 민족적 거사임을 유의해야 합니다. 우선은 국내의 잔, 잔당들을 척결하고 나머지 일본인들을 이 땅에서 각국 공사회의에 회부시켜서 이 만국 공법에 의거 처리한다는 국제법적 조치도 강구하는 것입니다.
삼가 대인을 중후에 부고하는 바, 주나라의 운세가 기운 것은 신백이 도적을 불러들인 때문이고 한나라가 기운어 망한 것은 조조가 황후를 시역한 때문이어서 장차 시역의 변을 눈으로 보고도 어찌 성투함의 거사가 없는가. 슬프다. 팔월 이십일의 변을 어찌 차마 말로 입에 올릴 수 있겠는가. 왜구가 비록 교활해도 내응이 없으면 흉행을 못할 것이요, 내응이 비록 간사할지라도 왜구가 없으면 독을 펴지 못하는 것인데, 왜구와 내응이 한덩어리 되어 감히 나라 팔아먹는 계책을 만들어내는 데 이르니 이는 난궐의 번을 빚어 이룬 것이다. 오백 년 종사가 장차 모실 비용도 없게 될 처지이고 삼천리 강산이 금수의 땅으로 변할 처지라. 아, 애통하다. 각부 대신이 계책을 만들어내는 데 이르니 이는 난역의 소동이다.
괴화를 빙자하고 칭하면서도 군주를 협박하고 황후를 시해하는 데 이르니 이것이 개화의 본이란 말인가. 무릇 개화라는 것은 주역에서 말하는 바 사물을 열어 성공케 하고 백성을 교화하는 바인데 어찌 군주를 협박하는 괴화이며 황후를 죽이는 괴화란 말인가. 바야흐로 세계 각국이 한데 모여 공을 이루고 풍속을 이루는 데 있어 옛 자취만 교세해서는 아니되고 진실로 남의 장점을 배워 내가 나의 짧은 것을 보충하고 남의 능력을 배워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게 됨으로써 백성의 폭풍을 창달해 마땅하다. 그런데 어찌 녹봉을 훔치고 벼슬 오르는 꾀만 내서 백성을 병들게 하고 나라를 해코지하는 정사만 일삼는단 말인가. 위의 뜻을 팔도에 포부하건대 여러분들은 일제히 와서 모여 시기를 놓치지 마시라.
제가 폐하를 모시고 동서문 밖으로 봉영하면 그때 이참령께서 무장을 하고 이 선발대로 나가주셔야 되겠습니다. 태화궁의 병력을 대기시켰다가 각국 공사가 이 담판을 하러 궐내로 들어올 즈음에 궐문이 열리면 이 병력을 삼 대로 나누어서 임무를 수행시켜 주십시오. 아, 일대는 폐하를 호위하고 또 다른 부대로서는 폐하의 조칙이 내려지면 그에 따라 역적들을 처단하는 겁니다. 나머지 일대는 각 성문을 지키도록 하십시오.
창의에 대한 뜻이 사방에 전하여 궐내로 위험비어가 난무하자 훈련된 장졸들이 거사를 재촉합니다. 같이 죽고 같이 살자고 뭉쳐지는 반면에 갈수록 거사 비밀이 노출될 염려도 커집니다. 게다가 아직 해결되지 않, 해결되지 않은 중요한 문제는 궐 안에서 내응하여 궐문을 열어줄 사람을 찾아야 한다는 것인데.
아, 그 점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전에 나와 같이 근무하던 이진호 참령이란 분이 계십니다. 나와는 정분이 두터워 핏줄이나 다름없는 분이지요. 지금은 황후께서 변을 당하신 후 궁궐의 호위 임무를 맡고 계신데 천만 다행히도 그분께서 궐문 열쇠를 갖고 계신다 합니다. 그래서 며칠 전 그분을 만나 뵈어 이번 창의 계획을 말씀드렸더니 그분께서도 맹세코 같이 죽자 서약하여 내가 창의군을 이끌고 궐문 앞에 다다르면 궐문을 열어주시겠다고 필히 약속하셨습니다.
잘 됐습니다.
임금님께서 시월 십일일 축시에 군사를 이끌고 대궐 북문 춘생문 앞으로 오면 문을 열라 명할 것이니 일자와 시각을 어기지 말라 하시었소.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절대로 총소리를 내서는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서두릅시다.